자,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2일 때 다른 한 근을 하고 막 물어보고 있어요. 여러분은 머릿속으로 어떻게 풀지 예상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a는 0의 한 근이 2고 다른 한 근이 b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네, 당연히 합에서 b가 8인 걸 알 수 있고요. 곱에서 a가 16인 걸 알 수 있게 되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389번. A 더하기 1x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2는 0의 한 근이 1일 때 다른 한 근은 이런 식의 질문인데, 여기에 어떤 말이 있냐면 <clears throat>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란 말이 있어요. 보통 이런 말이 너무 당연해서 쑥 넘어가 버리는데, 사실은 그냥 이것만 써놓으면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뭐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 별로 없겠지만, 그리고 2차란 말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A가 문자기 때문에 0이 될 수가 있거든. 그럼 1차 방정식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2차 방정식 말 때문에 이런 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한 근을 줬잖아요. 그죠? 그리고 적어도 두 개는 숫자여야지 근과 계산기로 확 풀 수 있는 거야. 여기는 하나만 숫자잖아. 나머지가 문자고. 그러니까 근과 계산을 사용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대입하는 식으로 사용을 해야지. 근은. 그럼 1을 대입하면 a 더하기 1, x에다 1 넣었어요. 1 a제곱 마이너스 2 하면 아, 숫자 없어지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는 0. 이제 이걸 만족하는 a 값이 구해야 돼. 그러면은 2차 방정식으로 인지하고 인수분해해서 구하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답이 0하고 마이너스 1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이게 빛을 발하는 거지. 아, 이게 0이 아니야. 그럼 이게 0이겠지. 0. 오, 회장이 신났어. 그래서 긴장해야 돼. 자, <clears throat> a는 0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네, 답은 a는 구하는 게 뭐야? 아, 다른 한글을 구하라고 했어요? A가 이제 0이니까, a가 0이면 2차 방정식 어떻게 된다면 a가 0이니까 a가 0이니까 이렇게 생겼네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이제 합이든 곱이든 마음에 드는 거 한번 쓰세요. 나는 곱을 쓰겠습니다. 곱해서 마이너스니까 여기 나머지 하나도 마이너스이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390번 역시 kx제곱 이렇게 2차 계수가 미정계수면 그게 0이 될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k는 0이 아니다를 꼭 조심히 살펴보고 가셔야 돼요. 이런 걸 꼭 써놓고 가셔야 됩니다. 더하기 ax 더하기 k-1b는 0 하고 이제 질문이 k 값에 관계없이 x는 1을 근으로 갖는다고 했어요. 뭐뭐에 관계없이 어떤 식의 표현이죠?
대입해서
항등식 표현이에요. 뭐뭐에 관계없이.
상당히
알겠어요? 그러니까 항등식으로 푼다고. K에 대한 항등식으로 풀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시작할까요? 일단은 이걸 넣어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어떤 초기 생각과 다를 만한 문제에서 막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경험이 좀 필요하겠죠? 일단 x는 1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 이렇게 많이 놔두지 말고 x1 넣으면은 k 더하기 a 더하기 kb 빼기 b 이렇게 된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k에 대해서 묶어서 k에서 항등식을 풀면은 여기가 0, 여기가 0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 a는 b니까 역시 마이너스 1 푸는 겁니다. 구하는 게 a 제곱 b 제곱의 값을 구하는 거였군요. 네. 그냥 좀 질문이 독특합니다. 질문이 뭐 근과계산기를 이용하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근을 대입하고 나온 식을 항등식으로 정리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도 한번 접근해 볼까요? 물론 이렇게 푸는 거지만 k 값에 관계없으니까 진짜 k 값을 아무거나 집어넣어보는 거야. 무조건 성립하거든. 오케이? 그러면은 그리고 x는 1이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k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보는 거지. 여기서 k 아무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k에 1 대입하면 되게 편리해질 것 같아. k에 1 넣으면은 얘가 없어지고 k가 1 넣으면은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죠. 그죠? 또는 k에 0 넣으면은 k 0 넣으면은 ab가 같다는 것도 알 수 있겠네요. 그죠? 뭐 이렇게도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형에 넘어갑니다. 유형 3번 보시면 제목이 2차 방정식의 활용이고, 활용 문제는 뻔하죠. 미지수를 잡는다, 식을 세운다, 푼다. 네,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되는지 살펴봅시다. 391번 원이 있고 거기에 인접하는 직사각형이 있고, 네, 지름은 26이고, 그리고 둘레가 그림에 없으면 놓치게 되는 것도 있죠. 보통 둘레 68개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이 직사각형의 짧은 면의 길이는 이런 식의 질문입니다. 라고 한다면, 자, 어떻게 시작할까요? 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여기를 x로 잡고 여기를 y로 잡는다면 그럼 이제 연립방정식 문제가 돼버려요. 보세요. X 더하기 y는 둘레가 68이니까 그것의 절반인 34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 준 것과 마찬가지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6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건 2차 연립방정식이에요. 수학상에 있는 내용이에요. 중학교 때는 이게 없습니다. 중학교 때는 1차 연립방정식까지만 배우니까. 그러니까 이걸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걸 y는 하고 34-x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주셔서 x제곱 더하기 34-x는 제곱은 26 이렇게 푸셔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2차 방정식 활용이기 때문에 출제 의도가 뭘 거냐면 여기를 x로 잡고 구하는 것을 여기는 그냥 34-x로 바로 잡는 거예요. 선생님 그 말이 그 말이잖아요 라고 해도 어쨌든 단원이 달라진다고. 그 다음에 이제 34-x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이 26의 제곱이라고 누가 제곱 안 썼니? 라지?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습니다. 아이고야. 네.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림 활용 문제는 대부분 그렇지만 되게 직관적이고 쉽게 문제가 풀리기도 합니다. 식 안 세우고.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각삼각형인데 26이 나왔어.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까? 직각삼각형인데 26 하면
아, 5, 12.
뭐? 그렇죠. 5 대 12 대 14. <clears throat> 이게 있죠. 26이가 두 배잖아. 그럼 여기는 10이고 여기는 24겠지. 그래서 답은 10이에요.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392번. 392번 같이 길을 낸 다음에 길을 제외한 땅의 넓이 구하는 문제는 어떻게 풀죠, 주로? 주로 어떻게 풀죠, 주로? 주로 어떻게 풀죠, 주로? 아니, 외로워. <laughs> 길을 한쪽으로 밀어붙여요.
저,
네. 그리고 그 네 개의 영역을 모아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넓이를 바로 구하려고 하죠. 뭐 전체 넓이에서 길의 넓이를 빼는 게 아니고. 그럼 이때 예, 여기는 8에서 x가 빼졌을 테고 8 빼기 x. 여기는 14에서 x를 뺐을 테고. 네, 그래서 원하는 건 8 빼기 x 곱하기 14 빼기 x는 넓이가 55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풀게 되는 거죠. 미지수 잡았고 미지수는 잡혀 있었죠 이미. 식을 세웠고 이제 풀면 되는 겁니다. 2차 방정식이고 이제 이때 2차 방정식은 답이 두 개죠 보통. 그렇기 때문에 그래 문제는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었다면 이런 게 필요한 거야. 아, x는 당연히 양수여야 되고 길이니까 8보단 작아야 돼. 길이 <laughs> 그죠? 네, 완전 짧은, 제일 짧은 것보단 좀 짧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답 두 개 중에서 이 범위에 있는 답 하나를 찾으셔야 되는 거야. 그걸 풀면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2차 방정식을 뭐 전개해서 푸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을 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수가 두 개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인지했으면 좋겠냐면 6 차이 나는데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걸 눈치챘다면, 그죠? 6 더 크니까 6 차이 나는 수의 곱으로 55는 어떻게 만들까요?
5랑 11.
그쵸? 14 쪽이 더 크니까. 네. 그럼 이제 x는 뭐겠습니까?
4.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활용 문제는 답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저는 여러분들이 숙제할 때 식 세우는 것은 그냥 해줬으면 좋긴 하겠는데 문제 풀 때 굳이 2차 방정식을 풀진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마무리하거나 이렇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학은 주구장창 계산하는 그런 학문이 아니고 효과적인 풀이법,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내는 거니까 모쪼록 효과적으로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크게 그렸다.
자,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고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머리카락.
네, 사각형이 EDCF하고 이건데 이 사각형하고 ABCD하고 원래 전체 사각형하고 닮음이래요. 닮음처럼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예, 닮음이래요. 자, 그렇다면 그럴 때 x값은 뭐겠냐? 라는 식의 얘기예요. 사실 대표적인 황금비 문제인데 여러분 머릿속에 뭐 이건 황금비 문제 이렇게 이 정도로 막 수학이 정돈돼 있지 않을 테니까 자, 이렇게 생각을 시작하는 거지. 사각형의 닮음 그리고 배운 적 없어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가 닮음에 대해서는 주로 삼각형의 닮음에 대해서 배웠어요. SSS, SAS, AA 닮음, 그죠? 근데 닮음의 아주 극초반에 닮음 도형에서 모든 평면 입체 도형의 닮음을 얘기하긴 했어요. 사각형이든 오각형이든 칠각형이든 닮음인 평면 도형은 모든 각이 다 똑같습니다. 모든 각이 다 똑같고 변의 길이는 길이의 비가 일정하죠. 합동은 길이도 각도 같고 닮음은 각은 같은데 길이는 비율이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각은 다 90도 같은 걸 확인했으니까 비율만 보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 큰 사각형의 긴 변 대 짧은 변은 이런 식으로. 긴 변 대 짧은 변. 작은 사각형의 긴 변은 10이다. 그죠? 짧은 변은 10 빼기 x겠는데 긴 변 대 짧은 변. 이 비율이 유지가 될 거라고. 됐나요?
빼기 X 빼기
네. 감사합니다. 집중하고 계시는군요. 네. X 빼기 10. 아니, 피부가 안 좋은데. X 빼기 10 이렇게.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다 된 거죠. 2차 방정식 만들었어요. 그죠? 만들었으니까 푸시면 됩니다. 풀면 되고요. 이거 풀면은 근의 공식 써야 될 거야 아마. 이게 다 보면 막 루트 나와 있죠. 그죠? 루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뭐 이거는 뭐 첫날 숙제니까 기억하지 않을까? 황금비. 황금비는 그냥 저를 보시면 돼요. 여기 황금비가 있거든요. 자, 선생님 <laughs> 황금비 할 게 뭐냐면은
여기 있다.
골든아이.
네, 이 짧은 변 대 긴 변, 이 비율이 이 긴 변 대 전체 변의 비율과 같다. 이게 황금비예요. 뭔가 이게 두 번 쓰이는 그런 느낌이야. 네. 그냥 그렇대요, 황금비가. 그래서 자, 그때 비율을 되게 쉽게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쪽을 1로 만드는 거야. 그럼 이게 만약에 3이야. 그럼 이건 몇 배야? 하면 3배야. 쉽게 나오잖아. 그치? 근데 내가 여기를 x로 잡으면은 이건 x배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x고 여기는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1 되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1대 x는 x 대 x 플러스 1. 이게 황금비 공식 같은 거예요. 그래서 풀면 이것과 비슷하게 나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x 플러스 1. 그래서 황금비 구하는 값을 구하는 식이 늘 이렇게 그 뭐지? 2차 방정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근의 공식을 쓰면 답이 나오죠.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5 이렇게. 근데 루트 5는 1보다 크니까 1 빼기 루트 하면 음수 나와요. 비율은 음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황금비야. 이게 x배라고 했잖아. 이게 황금비율이야. 대충 제 기억에 1.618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자, 이걸 선생님이 여기를 보고 얘기할게요. 선생님, 근데 나 수업하면서 황금비 얘기 한 번도 하지 않았냐? 처음 하는 거니? 아니 뭐. 자, 선생님 상체 대 하체가 황금비라고 해보세요. 상체 대 하체의 비율이 황금비면은 기준은 배꼽이에요. 배꼽부터 발끝까지 비율 대 선생님 키 전체의 비율이 똑같으면 저는 황금비인 거라고. 네. 옛날 사람들은 뭐 이게 가장 아름다운 비율이라고 생각했나 봐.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들 한 번쯤은 봤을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림, 그 사람이 남자가 깨벗고 이렇게 서 있는 거. 휴먼이라는 그림이거든. 그게 전부 다 황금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네, 본 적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숫자 외우기 쉽지 않아요? 이거 그 왜 그런 느낌 아니냐? 1대 2대 루트 5 있잖아요. 이걸로 <laughs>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해도 되네. 그죠? 네. 이렇게 쓸까?
2, 1, 루트 하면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하면 괜찮다. 뭐가 괜찮지 모르겠지만 이게 황금비라고요. 아, 이걸 굳이 주구장창 설명한 이유는 여러분이 만약에 황금비를 알고 계셨다면 이게 황금비일 거거든. 짧으면 대 길면 대 비율이. 근데 여기가 1이면은 x가 황금비인데 얘가 10이니까 얘가 황금비의 10배의 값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황금비 기억했나요? 몇 분의 몇이죠?
2분의 1 플러스 루트.
예, 거기에 10배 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아마 답이 5 플러스 5 루트 3번이 답이네요. 이렇게 하십시다.